안녕하세요, 청주살입니다. 오늘은 청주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나릿집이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. 고즈넉한 인테리어로 꾸며진 나릿집 식당은요, 고기를 전문점으로 파는 곳인데요. 저도 이번에 처음 가봤습니다. 굉장히 유명한 곳이라는데 함께 만나보겠습니다. 메뉴는 이렇게 딱 삼겹살, 목살만 판다고 보시면 되고요. 기본 세팅은 이렇게 나옵니다. 불판, 뭐 야채, 김치, 계란찜 정도가 나오고요. 어, 이렇게 양념간장, 양념물 이곳에 재워뒀다가 구워 먹는 방식이고요. 여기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. 목살을 숙성해서 딱 한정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몇 분이 오시든지 딱 이 인분만 판매한다고 합니다. 고기 맛은 두말할 나위 없이 굉장히 뛰어났고요. 괜히 소문이 나는 곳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. 목살은 굉장히 부드럽고 숙성 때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삼겹살도 신선하고 양념장이 잘 배어 있어서 짭짜름하니 아무것도 안 찍어 먹어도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청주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가보시기 추천드리고요. 청주 놀러 오신 분들도 꼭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청주살이었습니다.